위에 문장은 빌려줬다가 되는 거고 밑에 문장은 빌렸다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왜? 틀리게 썼을 때 오해를 만들 수도 있고 아까 앞에 문장처럼 오해를 만들 수도 있고 혹은 내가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손해? 바로 금전적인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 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중국어 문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문법은 동사 借입니다. 이 동사 借는 중국 사람들도 굉장히 까다로워하는 동사예요. 예, 이 왜 이 동사가 까다로울까요? 이 동사의 뜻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동사는 빌려주다 혹은 빌리다라는 뜻이 다 있어요. 두 개의 뜻이 다 있다 보니까는 이것을 잘못 썼을 때는 오해를 갖다 주거나 아니면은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금전적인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이 借에 대해서는 오늘 확실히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읽어볼까요? 小张，我上次借你一百块钱，你什么时候还给我？你说什么？你上次借我一百块钱？对呀，我上次借你一百块钱，什么时候还给我？ 두 사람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두 사람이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 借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한 번씩 읽어볼까요? 小张，我上次借你一百块钱。 小张아, 내가 저번에 너한테 백 원 빌려줬잖아. 你什么时候还给我？ 너 언제 나한테 돌려줄 거야? 你说什么？ 너 무슨 말 하는 거야? 你上次借我一百块钱。 너 저번에 나한테서 백 원 빌려갔잖아. 对呀，我上次借你一百块钱。 그래, 내가 저번에 너한테 백 원 빌려줬잖아. 你什么时候还给我？ 너 언제 나한테 갚을 거야? 느낌 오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두 사람은 동문서답을 하고 있습니다. 왜? 바로 이 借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借란 단어는 빌리다, 빌려주다라는 뜻이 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저렇게 썼을 때는 명확하지가 않은 겁니다. 借我一百块钱. 무슨 말이죠? 이 借는 목적어를 두 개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렇게 썼을 때 굉장한 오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린 지금 번역하면서도 굉장히 머리가 혼돈스럽습니다. 도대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내가 빌린 거야? 빌려준 거야? 느낌 오시죠? 예, 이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읽어볼까요? 동사 借는 빌리다, 빌려주다라는 의미가 있는 이중 목적어 동사다. 그래서 술어 借 뒤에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형태의 문장 구조 형식을 갖는다. 느낌 오십니까, 여러분들? 이 借가 술어가 됐을 때는 이 술어 뒤에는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목적어를 두 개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중 목적어를 갖는 동사라는 거예요. 느낌 오시죠, 여러분들? 이중 목적어 갖는 동사들은 다 저런 형태를 갖습니다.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 오고 직접 목적어는 사물이나 호칭이 오겠죠. 예, 그런데 이 借 같은 경우 다른 이중 목적어는 이런 경우가 없습니다. 그냥 지금 형태처럼 쓰시면 되세요. 그런데 이 借 같은 경우는 이 형태를 썼을 때는 빌린 건지 아니면 빌려준 건지 명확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 借 관련된 예문을 몇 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읽어볼까요? 今天借张东人民币一万元. 오늘 장동이에게 인민폐 만 원을 빌려준다. 빌려준 겁니까? 아니면 빌린 겁니까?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 말은 빌려준 건지 아니면 빌린 건지, 이렇게 빌린단지 아니면 빌려준단지 확실치가 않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문장들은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자, 읽어보실까요? 今天借给张东人民币一万元. 오늘 장동에게 인민비, 런민비 일만 원을 빌려줬다가 되는 겁니다. 바로 장동에게라고 바로 借 뒤에 전치사구를 넣어서 어떻게 합니까? 그 방향을 잡아주고 있죠. 바로 借라는 동작을 통해 가지고 장동에게 줬다. 뭘요? 런민비 이완 위엔을. 느낌 오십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문장을 만드시면 바로 빌려줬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빌려왔다는 어떻게 하죠? 그렇습니다. 바로 이렇게 만드시면 되세요. 今天借了张东人民币一万元. 오늘 장동에게서 인민폐 일만 원을 빌렸다. 느낌 오십니까? 위의 문장은 빌려줬다가 되는 거고 밑에 문장은 빌렸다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왜?
틀리게 썼을 때 오해를 만들 수도 있고 아까 앞에 문장처럼 오해를 만들 수도 있고 혹은 내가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손해? 바로 금전적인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借는 명확하게 쓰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 무슨 계약서를 작성할 때 혹은 돈을 빌려주는 계약서 혹은 여러 가지 계약서를 쓰실 때 보시면 이 借는 중국 사람들도 이 借 같은 경우 명확하게 씁니다. 명확하지 않았을 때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 방금 대화에서 있었던 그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겠습니다. 갑니다. 자, 읽어볼까요? 我上次借给你一百块钱. 내가 저번에 너에게 백 원을 빌려줬잖아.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我上次借你一百块钱 이렇게 해버리면 내가 너에게 빌려준 건지 아니면 너에게 빌린 건지가 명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느낌 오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借给你一百块钱 그래서 너에게 백 원을 빌려줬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빌려올 수도 있겠죠. 어떻게 하죠? 읽어보겠습니다. 我上次借了你一百块钱. 내가 저번에 너에게서 백 원을 借 빌렸다. 借 뜻은 뭡니까? 뭐뭐에게 뭐뭇을 빌리다. 느낌 오시죠? 바로 왜 그렇죠? 목적어를 두 개 갖는 이중 목적어 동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왔죠. 자, 하나 더 보실까요? 我上次向你借了一百块钱. 무슨 말이죠? 나는 저번에 너에게서 백 원을 빌렸다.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는 겁니다. 向 뭐뭐에게서 뭐뭐을 향해서 이런 식이죠. 그래서 나는 저번에 너한테서 백 원을 빌렸다. 느낌 오십니까, 여러분들? 혹은 이걸 쓰셔도 됩니다. 뭐죠? 跟을 쓰셔도 돼요. 읽어보실까요? 我上次跟你借了一百块钱. 나는 저번에 너에게서 백 원을 빌렸다. 跟 같은 경우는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뭐, 야, 너 누구한테 돈 빌릴 거야? 어떻게 말하죠? 你跟谁借钱?你跟谁借钱? 느낌 오시죠, 여러분들? 누구한테 돈을 빌릴 거야? 아니, 给 쓰면 안 됩니까? 이렇게 我上次给你借了一百块钱 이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왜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뭐가 틀렸죠? 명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읽어볼까요? 나는 저번에 너에게서 백 원을 어떻게 했습니까? 빌렸다는 건지 빌려줬다는 건지가 명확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给는 쓸 수가 없습니다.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예, 오늘 예, 뭐 꼬로씨랑 이렇게 운전해서 가다가 갑자기 이 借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느낌 오셨나 모르겠습니다. 이 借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왜? 내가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전적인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이 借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